선군혁명협의 승리적 전진을 위한 천만 국민의 투쟁을 힘있게 거무치더라며 자국의 만년 재보로 빛을 뿌리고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의 주체미술. 오늘도 시대의 요구와 인민대중의 취향을 반영해서 눈부시게 발전하는 주체미술의 갈피마다에는 일찍이 독창적인 미술건설 사상을 제시하시고 그 실현을 정력적으로 이끌어오신 절세위인들의 영도의 자옥이 뜨겁게 아로새겨져 있습니다. 주체미술사에 쌓아올리신 절세위인들의 불멸의 업적을 감명 깊게 보여주는 만수대 창작사 혁명사적관에 대한 참관을 이어가던 우리는 일호실에서 보천보 전투승리 기념탑 건립 과정에 깃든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보천보 전투 승리 기념탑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세운 혁명전투 기념비가 아닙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보천보 전투승리기념탑 건립을 발기하시고 천구백육십 년 삼월 이십구일 양강도 혜산시에 기념비를 건립하도록 내각 결정을 이제 채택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 창작가들은 어버이 수령님께서 의도하시고 구상하시는 대로 기념비의 내용을, 어, 담을 주제 사상을 정말 모색하고 이걸 어떤 형상적으로 해결하겠는가 하는 걸 가지고 정말 철야 전투를 벌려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이 보천보 전투 승리기념탑 모형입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저희들이 창작한 이 첫 번째 모형을 보아주시면서 깃발 아래 항일격대들이 선두에 서고 이 남녀노소 인민들이 힘차게 전진해 나가는 것이 아주 좋다고, 구성도 잘하고 이 형상도 아주 좋다고 교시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시면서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이 모형을 앞에서도 보시고 또 옆에서도 보시고, 이제 해설원들의 말을 들으면 깃발이라는 인식은 주긴 주는데 실제 이제 크게 확대해 놓으면 앞에서 보면 굴뚝 같을 거고 네. 옆에서 보면 삼각자나 배 그 돛대처럼 어, 보일 거라고 하시면서
돛, 돛배처럼.
이렇게 화강석으로 하지 말고 붉은 깃발로 해서 붉은 기치 아래 항일 유격대원들 전체 인민들이 힘있게 조국으로 진군하는 그걸 형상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결시하셨습니다.
예. 예. 예.
그러시면서 이 붉은 깃발로 하되 앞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이 휘날리는 깃발을 보이게 해야 된다고.
예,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정말 우리 조각가들도 건축가들도 그 누구도 생각지 못했던 이 기념탑의 그 기본 종자 문제를 위대한 수령님께서 정말 천리해야 하는 예지로 몸소 이렇게 명철하게 밝혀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때 보천보 전투 승리기념탑에 형상한 인물이 육십여 명이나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 조각가들이 그 많은 인물 중에서 한 사람이 두 명, 어떤 조각가들은 세 명씩 맡았습니다.
네.
그래서 자기 주인공을 이제 형상하기 위해서 이제 공장에도 가고, 어촌에도 가고, 농촌에도 가고, 그래서 자기 주인공들을 실제 살아있는 사람들을 이제 세워놓고 빚었습니다.
예. 그, 우리가 한참 할 때 애로조건이 있었는데, 그 항일무장투쟁 시기에 우리 그 용투사들이 이 복장, 그 다음에 이 총, 이 장구류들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항일 투사들을 찾아가서 우리가 이런 거 하는데 좀 도와달라고 하니까 그때 그 이제 그 박영순 동지, 그다음 항순이 동지, 그다음 림춘주 동지, 김일 동지도 그때 나오셨습니다.
림춘초동지.
그래서 현장에서 박영순 동지는 그 영일 폭탄을 이렇게 직접 흙으로 만들어가지고 세주로 다니면서 그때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생겼다. 정말 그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고 항순이 동지는 여기에 재봉대원이 있어야 된다는 거. 이 항일 투사들이 옷을 몽땅 우리 항일 투사들이 현장에서 만들었다는 거. 그래서 보천보 전투 승리기념탑의 내용이 아주 깊이 있게 심도 있게 잘 되게 되었습니다.
보천보 전투 승리 기념탑에도 우리 당의 반정파 투쟁의 역사가 깃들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보천보 전투 승리기념탑 그 창작 형상 과정은 우리의 그 혁명적 신념, 지조를 지키는가 아니면 버리는가 하는 심각한 사상의 대결전이었습니다.
이 처음에는 이 나쁜 놈들이 이 축소형을 만들 때는 나와서 발전된 나라에서도 이런 큰 기념비를 못 하는데 동무들이 힘으로 이거 할 수 있는가? 심사숙고하라. 이렇게 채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결정이 채택된 다음에는 나와서 이 기념비에는 그 길주 농조투쟁, 그 함흥 노동자들이 파업, 원산 부두 노동자들 파업 같은 것도 같이 이어서 폭을 넓혀야 된다. 이렇게 채택했습니다. 그것도 잘 통하지 않으니까 그 다음엔 이제 현장에 나와서 그 이 보천보 전투 승리기는 딱 그거 한참 완성 단계지요.
그때는 보천보 전투 승리기념탑이라고 그러지 않고 예. 인민영웅탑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랬습니다. 이 나쁜 놈들이 나와서 그 이 기념비는 인민영웅탑이기 때문에 수령님이 동상을 모시는 것은 잘 맞지 않는다. 그 자리에 일반 어, 유격대 지휘관을 세우라. 이렇게 책동했습니다. 이 사실을 보고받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양보할 수 없다. 한 걸음도 양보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그 장군님께서 주신 담력과 배짱을 안고 이 위대한 수령님의 거룩하신 영상을 창작하는데 모든 힘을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비급분자는 가려면 가라. 우리는 끝까지 붉은 기를 지키리라. 이 혁명가요를 부르면서 그 투쟁의 기세를 올려서 오늘과 같이 저렇게 훌륭한 기념비를 창조할 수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을수록 혁명 전통을 옹호고수하고 빛내는 사업을 혁명의 명맥으로 틀어주시고 기념비 건립 사업을 정력적으로 이끌어주신 경애하는 장군님에 의해서 보천보 전투승리 기념탑은 우리 혁명의 백전백승의 역사와 전통을 상징하는 우리나라 첫 혁명 전통 기념비로 높이 솟아 빛나게 되었음을 더더욱 뜨겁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양간도지구를 현지지도하시던 나날에 여러 차례 보천보전투 승리기념탑을 찾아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그때를 감회 깊이 회고하시면서 보천보전투 승리기념탑은 이 세상 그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는 대골짝이라고, 위대한 수령님의 전개하신 용상 형상을 비롯하여 매개의 인물 군상들의 형상에 이르기까지 아주 개성적이면서도 기백 있고 또 내용도 심오하고 풍부하게 잘 형상되었다고 높이 치하해 주셨습니다. 그때로부터 사십여 년 세월이 지난 이천십 년 오월 역사적인 외국 방문의 길에서 돌아오시는 길로 또다시 보천보전투 승리 기념탑을 찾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확실히 위대한 수령님의 동상을 잘 형상했다고 기념탑에 인민상을 수여하자고 크나큰 은정도 베풀어 주시었습니다.
우리는 일호실의 마지막 벽면에서 혁명 전사들의 삶을 영원히 빛내주시려는 우리 수령님의 숭고한 동지적 의리의 역사를 뜨겁게 전하는 감동 깊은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어느 날 저희들은 정말 가슴 뜨거운 사실에 접하게 됐습니다. 일꾼들과 자리를 같이 하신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우리는 멀지 않아 공화국 창건 스무도를 맞이하게 되는데 항일혁명 선열들이 숭고한 정신과 그 위훈을 후세에 길이 빛내주자고 하시면서 그들이 고향에 혁명 전사들이 동상을 세워주자고 뜨겁게 교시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시고 김책동지 동상은 김책시 거리 한복판이나 고원에 세워주도록 하며 또 안길동지 동상은 청진시에 세워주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고 하시면서 동상을 세울 항일혁명 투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주시며 그 위치까지 정해주셨습니다.
그때 그 투사 동지들이 그 동상을 창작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그 취재길에 올랐습니다. 그 취재 과정에 유자네들을 통해서 정말 이 항일 투사들이 그 동상 창작과 관련된 그 아주 가슴 뜨거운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듣게 됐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 현지 지도의 길을 가시다가 청진시에 이제 들리셨습니다. 그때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그 항일투사 안길동지 그 딸을 자신의 그 가까이 이제 부르셨습니다. 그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나와 함께 이 청진 시내를 한번 돌아보자고 이렇게 하시면서 그 청진 시내가 한눈에 바라보이는 어느 한 장소에 가서 그 딸에게 이제 이 자리에 이제 한번 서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가까이서도 보고 또 멀리서도 이제 보시면서 그 위치를 이제 가늠해 보셨습니다. 그 딸은 이게 웬 영문인지 몰라서 어리둥절해 있었습니다. 그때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그 너희 아버지 그 동상을 세울 자리가 여기가 제일 그 좋다. 너희 아버지는 어, 함북도 태생이고 또 해방 후에 청진에 와서 당 조직도 묶고 그 많은 그, 그 일을 했다고 이렇게 뜨겁게 회고하시면서 신이 그 자리를 잡아주셨습니다. 에, 정말 세상에는 그 수령과 이제 지도자들이 많습니다. 또 동상도 많고. 그러나 그 정말 자신과 함께 싸우던 전우를 잊지 못해 하시며 그 좀 친히 동상 자리를 잡아주시고 그 위치를 정해주시고 그 동상 형상에서 제기되는 방도들을 이렇게 다 하나하나 가르쳐주신 그런 위대한 어버이, 위대한 수령은 이 세상에 없지 않습니까? 예, 정말 수령님이 그 혁명적 의리와 그 고미한 그 풍모에 그 깊이 감동된 우리 창작가들은 항일 투사들의 동상을 더 훌륭하게 완벽하게 세우기 위해서 있는 노력을 다 했습니다.
창작가들의 이야기를 듣느라니 우리의 눈앞에는 천구백육십팔 년 구월 구일 공화국 창건 스무돌을 맞으며 항일혁명투사들의 동상 제막식이 일제히 진행되던 그날의 화폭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참관을 이어갈수록 우리는 우리 당과 혁명의 역사적 뿌리이며 혁명의 명맥을 이어주는 핏줄기인 혁명 전통이 어떻게 엉어 거수되고 계승 발전되며 우리 조국의 만년 재보로 빛나게 됐는가를 더더욱 가슴 뜨겁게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